바울이 집중했던 사역이 무엇이었냐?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성령과 말씀 사역이었습니다. 다른 그 어떤 프로그램도 없고 오직 성령의 사역이었고 말씀의 사역에 집중을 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지역에 처음에 방문했을 때 그곳에 제자들이 있었는데 그 제자들에게 바울이 첫 번째 던진 질문이 무엇이었냐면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들이 우리는 성령에 대해서 듣지도 못했고 알지도 못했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바울은 그렇게 제자들에게 성령을 받았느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나서 성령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했다라고 말하니까 석 달 동안 회당에 들어가서 말씀을 강론합니다. 그 강론의 주제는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전했던 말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바울이 강론하고 또 강론을 했습니다. 그런데 결과가 어땠는가? 오늘 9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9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말씀을 석 달 동안 그렇게 전했는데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서 뭐 하지 않았다고요? 순종하지 않았다. 무슨 얘기입니까? 말씀을 듣지 않은 겁니다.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뭐 했습니까? 비방했다라는 거예요. 바울에게는 너무너무 자존심 상하는 일이었을 거예요. 그냥 따로 불러서 이야기한 것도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이 자리에서 사도 바울이 말씀을 강론하고 있는데 그걸 비방했다라는 거예요. 바울의 입장에서는 자존심도 상하고 너무 화가 나고 그럴 법도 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그렇게 비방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따로 사람들을 세워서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날마다 몇 년을 강론했습니까? 2년을. 바울은 끝장을 보는 성격 같아요. 석 달 전해가지고 안 들으니까 <laughs> 그래? 그럼 내가 2년 할게 하고 2년 동안 또다시 말씀을 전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두란노 서원에서 바울은 말씀 사역에 집중을 했습니다. 날마다 그 말씀을 강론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오늘 그 말씀을 통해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그 내용을 함께 나눌 것입니다. 먼저 말씀은 교회를 영향력 있게 만드는 겁니다. 10절 말씀인데 우리 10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두 해 동안 이같이 했다. 뭘 했다라는 겁니까? 두란노 서원에서 말씀을 강론했다라는 거예요. 날마다 강론을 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아시아에 사는 자들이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전부 다 무슨 말씀을 들었다고요? 주의 말씀을 듣더라. 에베소에 있는 작은 공간 두란노 서원이라는 곳에서 몇몇의 제자들을 불러다 놓고 그들에게 말씀을 강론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그 말씀의 영향력, 파급 효과가 어디에까지 미쳤습니까? 아시아 전체에 미쳤습니다. 골로새 지역에도 교회가 세워졌고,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7개의 교회, 그 7개의 교회가 아시아 지역에 흩어져 있는데 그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7개의 교회가 세워지는 역사가 있었던 것입니다. 아주 작은 공간에서 말씀을 전했을 뿐인데 그 말씀을 통해서 놀라운 영향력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지경이 확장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교회가 정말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이 무엇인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교회가 성장하는 데 있어서 숫자에 초점을 둘 것이 아니라 영향력에 초점을 둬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부흥하면 사람들이 모이기도 하겠지만 영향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교회의 부흥, 말씀의 부흥은 사람이 많아지는 것도 아니고 예산이 많아지는 것도 아니고 교회 행사가 멋지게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영향력 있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무작정 성도들 많이 모아놓는다고 해서 좋은 것이 아니라 영향력 있는 교회가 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지난 130년, 140년 동안 한국 교회는 정말 엄청난 부흥을 경험을 했습니다. 목사를 중심으로 해서 기도하고 말씀을 듣고 열정적으로 해서 교회가 부흥을 했습니다. 세계 50대 교회 중에 한국 교회가 절반을 차지할 정도로 대형 교회들이 엄청나게 우후죽순으로 많이 늘어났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축복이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한국 사회의 교회의 영향력은 어떻습니까? 여러 많은 통계들을 보면 한국 교회의 영향력은 천주교보다도 못하고 불교보다도 못하다. 그게 통계입니다. 최근의 통계에서 교회가 위축되고 있고 성도들의 숫자가 줄어든다라는 통계가 있는데, 사실 그보다 더 위기는 무엇이냐면 교회가 사회적 영향력을 잃어가고 있다는 거, 신뢰도를 잃어가고 있다는 거, 그게 더 큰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영향력과 신뢰도를 어떻게 다시 회복하고 찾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대단한 교회가 되어지고 사람 더 많이 모으고 더 많은 예산을 가지고 있으면 영향력이 생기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두란노 서원에 몇 명 모이지도 않았습니다. 제자들이.
거기서 말씀을 강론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영향력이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이 대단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 그 모인 사람들이 대단했던 것이 아니라 그 말씀 자체가 영향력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 안에 있을 때 영향력은 자연스럽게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마산재건교회가 어떤 교회가 되면 좋겠습니까? 사람이 많아지는 그런 교회가 아니라 정말 변화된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영향력 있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산에 세워진 교회이지만 사실은 이 마산 지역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곳곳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미국의 세이비어 처치라는 교회가 있습니다. 이 교회는 고든 코스비 목사님이 개척한 교회인데 1947년도인가 개척해서 지금까지 오고 있는데 단 한 번도 150명의 성도가 넘어간 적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교회가 하고 있는 사역의 영향력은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7개 영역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데 그 지역사회와 사람들, 연약한 자들을 돕는 그런 사역들을 하는데 그 사역에 들어가는 1년 예산이 1,000만 불이라는 거예요. 1,000만 불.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130억입니다. 150명이 넘어가 본 적이 없는 <laughs> 교회인데 그 사역을 위해서 130억을 사용하는 그런 교회가 되고 영향력 있는 그런 교회로 미국 교회에서 뽑히고 있습니다. 이 교회의 고든 코스비 목사님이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현대 교회가 세상을 변화시키기는커녕 세상 문화에 중독되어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지만 세상을 변화시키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세상하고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교회는 어떻게 해서 적은 사람이 모였는데도 그런 영향력 있는 교회가 될 수 있었는가? 이 목사님은 철저하게 말씀 중심의 사역을 했다라는 거예요. 말씀으로 한 사람 한 사람을 정말 변화시키고 예수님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그 사람들을 만들어냈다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교회가 그런 엄청난 사역을 하게 되고 영향력 있는 교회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마산재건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마산재건교회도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내가 변화되어질 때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고 영향력 있는 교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재건교회가 처음 탄생할 때 어떤 비전으로 탄생을 했습니까? 삼천리 반도 곳곳에 주의 제단을 세워 주시옵소서. 그 신사참배에 무너졌던 주님의 교회들이 회개하고 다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비전 가지고 시작했던 교회가 재건교회입니다. 회개운동을 이끌었던 교회가 바로 재건교회입니다. 우리 마산재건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 영향력 있는 교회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배와 경건에 엄청나게 강점이 있습니다. 정말 예배하는 일들과 경건에 힘쓰는 일들 너무 힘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나아가서 영향력 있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냐? 사역에 있어서 영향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움직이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이기만 힘쓰는 것이 아니라 흩어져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함께 경건에 힘쓰는 것뿐만 아니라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그랬던 것처럼 이 세상을 섬기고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런 사역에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우리 마산재건교회가 날마다 해가 가면 갈수록 영향력 있는 교회로 거듭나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